곁에 두면 독이 되는 친구 유형 다섯 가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것은 당신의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데 있어 반드시 주의해야 할 곁에 두면 독이 되는 친구 유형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를 빼앗는 친구입니다. 이들과의 대화 후 자신의 기운이 쇠해지고 의욕이 사라진다면 그 관계는 당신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말만 골라하는 친구들입니다. 항상 문제를 고민하기만 하고 해결책보다는 불평이 더 많은 이러한 사람들은 당신의 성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친구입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당신의 성취를 기뻐해야 마땅하지만 그들의 질투는 오히려 당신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네 번째, 자신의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과는 거리를 둠으로써 당신은 자기 자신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변화를 두려워하는 친구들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며 결국 당신의 발전을 위한 모든 시도를 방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친구들을 멀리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호하고 인생에서 더 중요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